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. 조정현입니다.
어떻게 준비는 잘 되셨나요?
어, 확실히 AGP보다 준비는 잘 됐습니다.
아 그때 HP 때 그 본인 스스로도 약간 여러 모습이 좀 아쉬우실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보완을 하셨는지
많이 이제 여기저기서 욕, 욕을 많이 먹으면서 열심히 보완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반 이상 보완되지 않았을까요? 그래도 제가 볼 때도 조금은 보완이 된 것 같습니다.
제가 그 순위 예측을 좀 해달라고 SNS 같은 데 올렸는데
저는 약간 3, 4, 3, 4, 3, 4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3, 4, 3.
아, 너 어제 나한테 전화 와갖고 1등 아니면 의미 없다며.
저 그, 그, 피- 피스, 피, 피스, 피스.
어, 일- 아, 무조, 무조건 1등 한다고 자기 1등 안 하면 그만둔대.
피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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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스.
아, 피스.
네.
그러면 오늘 새롭게 좀 보완한 포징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?
어, 그냥 봉석이 형한테 욕을 많이 먹으면서 좀 깝치지 말라고 무대에서 그러니까 너무 휘- 이렇게 막 크게 하지 말라 그래서 좀 작게 작게 하려고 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지난번과 달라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
오늘 좋은 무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년 이제 나오겠습니다. 이제 목숨 걸고 해야겠습니다.
아 근데 진짜 너무 좋던데요?
어, 그래도 좀 한 달 만에 좀 바뀌었죠.
예, 아, 하- 바뀐 정도가 아니라 와,
아파는 그래도 제일 강도가 뭐 낮다는 것 같은데 복근이 좀 약해서 복근이 약해가지고 복근 좀 더 채우고 승모 채우고 등 채우고 팔 채우고 <laughs> 다 채워가지고 진짜 언젠가는 olympia 가는, 가겠습니다 꼭.
예, 예. 진짜 아판 오늘 최고였는데 포즈 보완을 정말 많이 하시고 멋진 모습 보여주셨는데 오늘 또 계속 말고 계셨거든요.
어, 봉석이 형한테 전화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.
아, 그 봉석 씨 목소리가 안 들렸나요?
아 들렸는데 끝나니까 잘했다고.
아, 그렇습니까?
어 이상하네. 봉석이 형이 알려준 대로 했는데 전화 한번 해 환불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럼 또 준비 잘 하셔가지고 아, 내년에 훨씬 더 발전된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1년 만에 더 더 더 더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그럼 내년에 olympia 가나요?
찾아뵙겠습니다.
<laughs> 수고 많으셨습니다. 내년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는 이번에 정현이한테 너무 놀랐고요. 진짜 정현이 전면은 진짜 어우 너무 좋더라고요. 후면을 잘 채웠을 때 그 기대감은 어마어마하고요.
어, 정현이 형, 3등한 정현이 형은 내가 또 개인적으로 그냥 친한데 정현이 형이 앞판은 정말 너무 좋으신데.
조정현 선수 이번에 그 인스타 보니까 또 좋- 좋더라고.
조정현 선수.
예, 자기 몸을 좀 이렇게 표현이 이제 되고 있더라고.
그때 정현이 아마 내년에 엄청나질 거예요. 지금 이 갈고 있거든. 내년에 너 형 나오는 거 나오면 너 죽일 거다 아마 이러면서.
I'll be your anything if you'll be the one to take me home. Cause right now everything makes me wanna leave this place and roam.